네, 오늘 등비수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등차수열 배웠었는데요. 어, 차가 일정한 것을 등차수열이라고 했었는데 등비라는 건 비가 일정한 수열입니다. 따라서 일, 이, 사, 팔 이런 식이 있어요. 일에서 이로 갈 때 두 배, 이에서 사로 갈 때도 두 배죠. 그래서 비율이 이로 일정합니다. 일분의 이는 이분의 사는 사분의 팔은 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등비수열이라고 하고요. 그 일정한 수를 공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일반항 사이의 관계는요. 에이엔에다가 그 다음 항은 R을 곱했을 때인 거죠. 그래서 에이엔 플러스 일을 에이엔으로 나눈 것도 R입니다. 이 두 개를 보고도 등비수열이라는 것을 추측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한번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항을 에이원이라고 두면요. 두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L을, R을 한 번, 어, R이라는 건 이제 공비를 보통 R이라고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R을 한 번 곱한 게 되겠죠. 자, 알쓰리는요. 알투에다가 R을 곱한 건데 알투는 에이알이었고요. 그리고 R을 한 번 곱한 거니까 에이알제곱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에이포는 에이쓰리에다 R을 곱한 거고요. 에이쓰리는 에이알제곱, 거기다 R 곱했으니까 에이알 세제곱입니다. 자, 일 항일 때, 어, 이 항일 때 여기 일 제곱, 삼 항일 때 제곱, 사 항일 때 세제곱이에요. n항일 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겠죠? 그래서 에이엔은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정의합니다. 즉, 여기서 보시면 에이엔은 첫째 항인 일 곱하기 공비인 이 엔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정의를 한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등비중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B, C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룹니다. 그 얘기는 A분의 B와 B분의 C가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B, 정리하시면 B제곱은 에이씨가 됩니다. 따라서 이때 B는 루트 에이씨가 되는데 B는 에이씨의 기하평균이라고도 이제 합니다. 자, 그랬을 때 X제곱은 바로 삼십육 이렇게 쓸 수 있고 X는 뿔마 육이다 이런 식으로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등비수열이요. 이거는 이제 비율이 일정하다 이런 거 쓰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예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쓰리가 이십사예요. 에이알제곱이 이십사인 거고 에이육이는 에이알의 오제곱이 마이너스 백구십입니다. 그러면 R의 세제곱은 얘로 얘를 나눈 거죠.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누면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R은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여기 대입하시면 A는 육이 되고 공비와 첫째 항의 합은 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주어진 거 한번 계산해보면 A 플러스 에이투는 에이알, 그 다음 에이알 제곱이 삼이 되고요. 얘는 에이알 세제곱, 에이알 네제곱, 에이알 다섯 제곱이 십팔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어, 에이알 세제곱으로 어, R 세제곱으로 한번 묶어보겠습니다. 그럼 A 플러스 에이알 플러스 에이알 제곱이 이제 십팔이 되는 거고요. R 세제곱은 육이 된다고 구해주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힌트를 바탕으로 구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에이알 세제곱, 에이알 오제곱, 분모는 A 플러스 에이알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A, 어, R 세제곱으로 묶으시면 일 플-, A 플러스 에이알 제곱이니까 분모랑 지금 약분이 됩니다. 따라서 R 세제곱이니까 이제 육만 남겠습니다. 자, 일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 등비수열 요렇게 성립할 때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첫째 항을 A, 공비를 알에이 요거요. 그 다음에 B에는 첫째 항을 B, 공비는 알비라고 한번 이제 놓겠습니다. 그럼 얘는 A 곱하기 알에이의 일 제곱, 그 다음 B 곱하기 알비의 세제곱을 우리가 구하라는 얘기고요. 자, 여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A, 알에이의 팔 제곱, B, 알비의 십일 제곱이 십이고요. 얘는 A, 알에이의 십오 제곱, B, 알비의 십구 제곱이 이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얘로 나눠보시면 알에이의 칠 곱하기 알비의 팔 제곱이 이가 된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아직까지도 뭐 얘, 얘랑 비슷한 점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어, 얘를 얘로 나눠보시면 A 곱하기 알에이, 그 다음 B 곱하기 R의 세제곱이 나오죠. 따라서 얘는, 어, 얘를 얘로 나눈 오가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예제 이 번 보겠습니다. 피큐 사이에 양수 엑스와이를 넣었더니 얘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X는 P 곱하기 공비 R이 되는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P랑 Q를 알고 있기 때문에 Q는 P 곱하기 하나, 둘, 셋 하면 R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 R 세제곱이라는 건 P분의 Q고요. R은 P분의 Q의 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찾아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X는 피알이기 때문에 P 곱하기, 어, P분의 Q의 삼분의 일 제곱으로 찾아주실 수 있고요. 자, Y는 P 곱하기 R의 제곱이기 때문에 P 곱하기 요거의 제곱인 P분의 Q의 삼분의 이 제곱으로 찾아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P가 팔, Q가 이십칠일 때 양수 엑스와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가 팔, 얘가 이십칠인 거고요. 팔 곱하기 R의 세제곱이 이십칠인 거니까 R은 이분의 삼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 X는 팔에다가 이분의 삼을 한 번 곱한 거니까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 Y는 십이에다가 이분의 삼을 한 번 더 곱한 거니까 십팔이 됩니다.
자, 이 다시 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숫자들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기 때문에 등차 중항식을 바로 쓸 수 있겠죠, 이제. 그 다음 이 숫자들은 순서대로 등비수열 이룬다고 했으니까 Q의 제곱은 사 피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피큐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 한 숫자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하시고, 그러면 Q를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이 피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사 피 해서 사 피 제곱 마이너스 십육 피 플러스 십육은 사 피니까 사 피 제곱 마이너스 이십 피 플러스 십육은 영이고요. 피제곱 마이너스 오 피 플러스 사는 영, 피는 일 또는 피는 사가 됩니다. 자, 피가 일일 때 Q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피가 사일 때 Q는 사가 됩니다. 그런데 서로 다른 세수라고 했기 때문에 피큐는 서로 달라야 돼서 피큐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예제 삼 번 보겠습니다. 세근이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의 세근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야겠죠? 어, 하나는 뭐 A, 하나는 에이알, 하나는 에이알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의 합은 P일 겁니다. 그런데 어, 곱이 주어진 거 보니까 하나를 중간 거를 A라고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럼 그, 다, 그 전 거는 요거고요. 그 다음 항은 에이알이 되는 거겠죠? 얘네들의 곱이 지금 이백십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A 세제곱이 이백십육이란 얘기는 A가 육이 된다는 얘기겠죠? 가운데 게 육이네요. 그 다음에 R분의 육, 그래서 육, 그 다음 육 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여기 중간에 있는 마이너스 백오십육이라는 수는, 아, 플러스 백오십육이라는 수는 요거 곱한 거, 요거 곱한 거, 요거 곱한 거죠. 그래서 R분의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 알 플러스 삼십육이라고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삼십육에 R분의 일 플러스 R 플러스 일이 어, 백오십육이니까, 자, 사로 약분하면 구, 사, 삼, 십이, 삼십육이니까 사, 구, 삼십육 해서 요 값은 이제 어, 구분의 삼십구라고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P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P 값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이 세 수의 합이기 때문에 육으로 묶으면 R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R이고요. 우리 요식 구했기 때문에 육 곱하기 구분의 삼십구로 구해주시면 삼, 이, 삼, 삼, 십삼 해서 이십육으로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삼 다시 삼 번 보겠습니다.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실수의 합이 칠이고 곱이 팔일 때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를 R, 하나를 R분의 A, 하나를 에이알이라고 두겠습니다. 자, 곱을 하면 A 세제곱이 팔이고요. A가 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세 실수의 합은 칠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이 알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알이 칠이 됩니다. 세 실수의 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L제, 알제곱분의 사, 그 다음 사, 사 알제곱을 구하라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어, 양변에 얘를 한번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알분의 일 플러스 알은 하고 이제 정리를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으니까요. 이분의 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양변 제곱하면 알제곱분의 일 플러스 알제곱은 사분의 이십오가 됩니다. 플러스 이는요. 그럼 알제곱분의 일 플러스 알제곱에다가 어, 빼시면 사분의 십칠이 되고요. 여기는 사, 사분의 십칠 플러스 사 하면 십칠에다 사를 더해서 이십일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